안녕하세요, 다하라입니다. 자, 이 영상은 스마트라이프의 인칭스위치 모듈의 1편에 이어서 2편으로 이어지는 영상입니다. 혹시 1편 영상을 못 보신 분은 아래 더보기에 링크가 있으니 참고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능을 조금 살펴보겠는데요. 이 스케줄에 들어가면은 이게 스케줄이 있고 sunrise, sunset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스케줄부터 보겠습니다. 스케줄은 일종의 그 예약 타이머입니다. AM을 할 거냐, PM을 오전 오후를 할 거냐, 뭐 몇 시 몇 분을 할 거냐, 이렇게 시간 조정을 해줄 수 있고, 그 다음 여기 보면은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돼가 있죠. 매일 할 것 같으면은 다 눌러주면 되거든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일요일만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눌러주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여기는 보면은 스위치를 all 스위치냐 싱글 세트이냐 이 말인데, 이건 뭐냐면은 이 앱은 여러 가지, 지금 이 모듈은 이 싱글입니다. 싱글인데 이 더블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릴레이가 두 개 붙은 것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네 개짜리도 있거든요. 네 개짜리면은 네 개를 조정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한 개짜리인데 싱글이죠. 예, 그리고 나중에 이제 다 저장을 하고 세이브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스케줄은 말을 하자면은 예약 기능입니다. 예약 기능이고, 그 다음에 sunrise가 있거든요. 이제 일출인데, 일출도 일출 전에 뭐 1시간 할 거냐 2시간 할 거냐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이게 분이 있죠. 네. 일출 1시간 전에 할 거냐 2시간 전에 할 거냐 등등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sunrise가 있고, 그 다음에 일출 후에 또 1시간이나 2시간이나 이 시간과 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지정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요일 지정해 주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스위치 선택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다 해주고 나면 세이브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선셋도 마찬가지죠. 일몰이죠. 일몰도 before도 있고, 그 다음에 선셋도 있고, 그 다음에 애프터도 있고 그거든요. 다 똑같습니다. 똑같고, 그 다음에 이게 Security인데 이건 반복이거든요. 시간을 예를 들어서 뭐 AM 1시부터 뭐 1시부터 한다든지 해가지고 PM 몇 시까지 하겠다, 아니면 AM 몇 시까지 하겠다. 이 반복된 시간 동안에 계속 스위치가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작동을 해줄 수 있는 거고요. 이것도 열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하고 똑같은 거죠. 스위치 한 개니까 지금 한 개짜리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오픈하고 close가 있거든요. 반복 시간을 어떻게 할 거냐 이제 그 얘기인데, 이게 반복 시간을 오픈을 1시간 할 거냐 뭐 1분 할 거냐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빠져나가고 close도 있죠. 그 다음에 끄는 거 닫는 것도 시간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돼가 있고, 랜덤은 이제 무작위로 하는 거거든요. 다 비슷하고 똑같습니다. 시간 설정하는 게 있고, 오전 오후 시간 설정, 그 다음에 스타트 타임 시작하는 시간과 끝나는 시간, 그 사이 동안에 랜덤으로 무작위로 이제 스위치를 어떻게 설정해 줄까 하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런 설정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카운트다운은 말 그대로 여기도 시간과 분이 있습니다. 1분 뭐 1시간 할 거냐, 1분 할 거냐, 뭐 등등 이렇게 카운트다운을 임의로 정해줄 수 있고요. 이렇게 다 그게 되고 나면은 이 설정을 눌러줘야 되겠죠. 설정 안 눌러주고 빠져나가면 설정이 안 되니까 설정을 눌러줘야 되는데, 카운트다운은 지금부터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설정한 시간 이후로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남은 거 있는데, 이게 이제 자, 이 상태에서는 인칭 모드가 비활성화 되어 있죠. 원래 하나는 인칭 모드가 0.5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0.5로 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모드 스위치를 바꿈으로써, 자, 인칭 모드가 지금 비활성화 되어 있는데, 이럴 때는 기본은 0.5가 되어 있고, 또 이렇게 하면 자, 모드가 바뀌거든요. 파란불이 들어오죠. 그럼 모드가 바뀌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셀프 락 모드입니다. 계속 지금 켜져가 있죠. 또 한 번 눌러주면 꺼지게 돼가 있거든요. 그럼 이러면 한 번 눌러주지 않는 이상은 계속적으로 켜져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 번 눌러주면 또 꺼지죠.
네, 다시 한번 눌러주면 켜지고, 이제 이런 이제 두 가지 모드인데, 자, 다시 모드를 바꾸게 되면은 인칭 모드로 다시 0.5초짜리가 돌아가게 되거든요. 네, 이렇게 모드가 두 가지인데, 여기서 인칭 모드를 설정하는 건 뭐냐 그러면은 이 0.5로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 말고 내가 따로 예를 들어서 인칭 모드를 갖다가 좀 길게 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자, 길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를 활성화를 시킵니다. 활성화를 시키고 여기서 기본적으로 아까 0.5초가 돼 있거든요. 자, 3초 정도로 해봅시다. 3초 정도 했을 때 세이브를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됐죠. 기본은 제가 0.5초라고 그랬죠. 자, 0.5초. 자, 여기서 모드를 바꿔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기본 모드가 아니고 지금 이제 설정한 모드인데, 여기서 자, 3초 동안에 자, 스위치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거든요. 자, 다시 모드를 바꿔서 눌리보면 기본 모드로 돌아갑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모드를 바꿨을 때 누르면은 3초 설정한 그 모드로 들어가거든요. 자, 다시 빠져나가 가지고 이게 필요 없다 싶으면은 이 비활성화 시켜주면 됩니다. 비활성화 시켜주고 빠져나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게 이제 셀프 락 모드죠. 그러니까 아까 3초짜리 모드를 이제 비활성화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자, 모드를 바꿨습니다. 자, 기본 모드는 항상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모드를 바꾸면은 이제 셀프 락 모드로 돌아가죠. 네, 그런 겁니다. 자, 기능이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필요에 따라서 나름대로 여러 가지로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스위치는 스마트 라이프 앱, 투야 앱이죠. 같은 앱인데 투야 앱은 아주 다양한 그 디바이스가 많습니다. 디바이스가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연동도 되고 활용이 굉장히 많거든요. 활용할 부분이. 자, 디바이스 설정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여러 가지 지금 디바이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여기에 전기배선 한 가지만 해도 조명 같은 부분도 그렇고, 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많습니다. 보안 센서 많죠. 뭐 대형 가전, 상당히 스마트 라이프가 지원하는 디바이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서로 연동이 다 되거든요. 자, 이렇게 연동이 다 됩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많거든요. 반면에 자, eWeLink는 디바이스가 연동되는 게, 자기네끼리 연동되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모든 장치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자, 이게 전부입니다. 지금 현재 지원이 되는 것이. 그러니까 eWeLink하고 스마트라이프 앱과 비교를 했을 때 서로 이렇게 디바이스 연동할 수 있는 그 폭이 스마트라이프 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그 스마트라이프 앱을 지원하는 인칭 모드 스위치를 활용을 해볼까 해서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자동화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라이프 앱에서 하단의 스마트를 클릭하고 조건 실행에서 기기 상태 변경시를 클릭합니다. 앞베란다 창문을 클릭하고 컨트롤을 클릭, 오픈 클릭하고 작업 설정에서 기기 실행 클릭, 인칭스위치 클릭, 스위치 1에서 ON 클릭하면 앞베란다 창문이 열리면 인칭 스위치를 ON 해라 라고 하는 자동화 설정이 되었습니다. 저장하면 바로 실행이 활성화되고 자동화에서의 조건 제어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인칭 모드 스위치의 모듈의 테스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디바이스 중에서 앞베란다 창문 디바이스거든요. 이거를 실제로 제가 앞베란다 창문을 음성 또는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은 스마트폰으로 제어를 해 보겠습니다. 앞베란다 창문을 열게 되면요. 자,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실제로 앞베란다 창문이 열리는 과정입니다.
지금 앞베란다 창문이 전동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앞베란다 창문이 열리고 있거든요.
지금 앞베란다 창문이 전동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닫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 모듈을 활용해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앞베란다 창문이 전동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하라 TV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